자, 이번 시간에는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아, 우리 청소년 레크리에이션 지도라는 과목이죠. 거기서 레크리에이션 지도하는 사람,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명 레크리에이션 리더죠. 어, 놀이 지도하는, 놀이 진행하는 사람, 놀이 지도자, 어, 앞에서 활동을, 활동을 지도하게 만들어주는 사람, 레크리에이션은 그 어떤 활동이죠? 자발적인 활동을 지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대, 구체적으로 좀 배워야 될 게 놀이 지도자, 어, 행사 지도자, 놀이 진행자, 행사 진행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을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차로는 어, 첫 번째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란 누구인가, 무엇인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지도자의 자격, 지도자에는 어떤 자격들이 필요한가, 어, 어떤 어, 자질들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지도자의 임무, 지도자에는 어떤 임무가 있는지 요 세, 세 번째를 알아보고요. 네 번째, 진행 준비, 어, 행, 진행할 때 진행 준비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다섯 번째, 지도 방법, 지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레크리에이션 지도자하고요, 지도자의 자격, 음, 지도자의 임무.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를 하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을 너무 많이 하는 것보다 세 가지 정도 이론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어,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활동 지도자, 어, 놀이 지도자, 이런 사람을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라고 합니다. 우리 앞에 우리가 청소년 레크리에이션 지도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그 과목에 청소년이 있죠. 대상을, 대상으로 해서 레크리에이션 지도를 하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자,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란 바람직한 인간관계 형성을 위한 의도적이고 목적 있는 활동인 건전한 게임, 곧 레크리에이션으로 유도하여 자유스럽고 활동적인 생활을 지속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레크리에이션의 의의나 뜻이나 여러 군데서 많이 나타나 나왔는데 거기 보면 인간관계 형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간관계 형성. 그렇죠. 인간관계 형성을 의도적이고 목적 있게, 게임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분위기 조성 게임, 짝게임, 팀 게임, 어, 전체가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 어, 그리고 어, 정, 그, 장기자랑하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이런 관계들이 하나하나씩 있는데요.
어, 그 관계를 잘, 게임을 잘 엮어서 어, 진행할 수 있는 사람, 어, 이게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입니다. 그렇게 진행하다 보면 서로 간의 관계가 되죠. 모르는 사람끼리 잘 알 수가 있고, 둘이 만나서, 어, 둘이, 둘이 만나서, 어, 관계 형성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게 지도하는 사람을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인간관계 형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레크리에이션 지도자가 음, 꼭 필요한 것은 체험과 학습을 통해서 배우고 익히는 것이 필요하다. 어, 실질적으로 어, 바로 뭐 설명을 길게 하는 게 아니라 체험하고 예, 직접 느끼고 학습을 통해서 바로바로 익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교육적인 것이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가르쳐야 될 청소년들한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 이 레크리에이션 지도할 때는 체험과 학습을 통해서 배우고 익히는 것이 이 교육적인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누구에게나 평등한 기회를 제공한다. 어, 우리가 청소년들 뿐만 아닌 이제 레크리에이션 지도자가 되면 유아도 다룰 수 있고요. 성인도 다룰 수 있고 노인도 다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회가 됐을 때 어, 전체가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죠. 누구는 잘 못한다고 빼고 그러면 그러는 게 아니라 같이 다 참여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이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물질적, 정신적으로 도움을 제공해야 된다. 어, 물질적이나 정신적인 도움을 제공한다. 물질적이라서 뭘 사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어, 선물이 있다든지 그러면 선물을 줄 수 있고 상품을 줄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걸 줄 수 있고요. 정신적인 도움이라는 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인정해주는 우리 레크리에이션 지도자가 되면 정신적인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생활, 네 번째, 생활 습관을 계몽하고 참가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어, 도움을 주는 것인데요. 생활 습관을 계몽한다는 것은 어, 여러 가지 우리 청소년기에, 청소년기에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습관적으로 막 바꿔지는 게 규칙을 안 지킨다든지, 규칙이 어, 나는 내가 먼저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 생활 습관을 어, 바꿔줄 수 있게 예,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지도할 수 있는 자가 되고요. 참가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어야 되죠. 누구는 재밌었나 누구는 재미없다 이런 게 아니라 같이 만족할 수 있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자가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꼭 필요한데 이런 것들 꼭 잘 하시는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는요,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십니다. 그리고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의 지도 방법이 있습니다. 지도 방법에는 어, 청소년 지도자가 해야 되겠죠. 민주적인 지도법, 독재적인 지도법, 방임주의적 지도법, 이 세 가지 지도법이 있습니다. 민주적 뭐죠? 아, 그렇죠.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민주적으로 잘 지킨 거. 독재적, 아, 리더는 독재적인 지도법도 필요합니다. 어, 명령을 할 때 명령을 내릴 수 있게 되고요. 어, 그렇게 해서 민주적 그냥 편안하게 해주고 독재적으로도 딱 잡아서 끌고 나갈 수 있고, 방임주의적 지도법이라는 건 그냥 알아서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그러한 세 가지 지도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지도자의 자격입니다. 지도자 자격은 레크리에이션에 관한 기획, 프로그램 진행, 관리 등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느냐 못하느냐의 여부는 오직 지도자의 역량에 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우리가 뭐든지 그냥 프로그램을 어, 만들 때나 하면 기획을 하고요, 진행을 하고 관리를 하고 어, 하는데, 관리, 관리는, 관리에서는 뭐냐, 평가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평가도 하는 것을 수행하느냐 못하는 지도의 역량이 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량이 참 많은데요. 그 지도자의 역량, 이것만 갖추면 지도자 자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인간 개인의 가치와 존엄성을 인정하려는 의식. 어, 개인의 가치와 존엄성 인정해야죠. 우리 지도자가, 지도자의 역량은 어, 그 사람은 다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치 있게 인정해주는 것이, 인간으로서 인정해주는 것이 지도자의 역량입니다. 두 번째, 사람들의 흥미나 요구에 대한 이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청소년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각자 그 각 우리 교급별로의 흥미나 요구가 있죠. 어, 남학생들이 요구하는 것이 있고요. 우리 초등학생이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에 맞게, 그 사람들에 맞게 이해를 해서 어, 진행을 하는, 이렇게 지도를 하는 그런 역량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생활의 기쁨이나 사는 수단에 대한 이해 및 그것을 실현하려는 열의. 어, 생활의 기쁨이라는 게 이렇게 우리 지도자들은 초, 청소년기를 겪었잖아요. 청소년 겪었기 때문에 내가 청소년기에 어떻게 지내왔던지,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사는 그 생활 모습, 학교 생활이나 집에서 생활할 때나, 그 다음에 뭐 밖에서 생활할 때나 그러한 생활이 어, 어떤 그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는 이러한 수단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한다는 거죠. 그것을 이해를 하고 그거에 맞춰서 실현하고 열의 있게 하는 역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번째, 유머. 어, 유머 이거 꼭 필요하죠. 어, 약간의 그 모든 게임에도 유머 있게 하기도 합니다. 게임에 재밌게 해주기도 하고요. 그 즐기는 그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과 같이, 저와 같이 어, 현장에서, 아니 지금 실습하면서 실기적으로 하면서 확실하게 유머가 무엇인지 어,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봉사하려는 의욕. 어, 처음부터 이 지도자의 앞에 섰을 때 지도하는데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어, 지도자의 자격이 훨씬 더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 군데 나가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라는 의미의, 그런 의미의 역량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적 표현을 통해서 개인의 성장 및 발달에 관심. 그래서 레하고 크리에이션 했죠. 크리에이션이 창조라고 그랬죠. 이 창조적인 표현을 통해서 개인의 성장 및 발달에 관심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어, 다른 사람의 의견 및 개성에 대하여 가지는 호의적인 태도. 그렇죠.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듣고 그 개성이, 어떠한 개성을 가지고 있더라도 호의적으로 받아주는 그러한 지도자의 역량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도자의 자격 여덟 번째입니다. 예리한 통찰력. 그렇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아, 뭘 해야 될지 하는 그 예리한 통찰력이 있어야 되고, 민주적으로 사물을 보고 운영해 가는, 나가는 능력. 그렇죠. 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었죠. 사물을 보고 판단하는 뿐만 아닌 어, 개개인을 다 보고 우리 청소년들을 보고 민주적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진행이 민주적인 방법 및 가치에 대한 확신과 열의. 어, 진행하는데 민주적으로 해야죠. 어, 독재적인 것도 필요하면 진행하는데 끌고 가는 게 있지만 민주적인 방법과 가치에 대해서 확신과 열의가 필요하고요. 열한 번째, 기분 좋은 또 호의적인 성격. 지도자가 기분 좋고 어, 호의적인 성격을 가져야 화탕하게 어, 이끌어 나가는데 잘 따라오게 됩니다. 어, 대상자들이 잘 따라오니까 그러한 성격도 역량이 필요합니다. 어, 조직력. 어, 나의, 나 혼자만이 하는 게 아니라 그 대상들에게 받아줄 수, 보조자로서 끌어들일 수 있고, 그거를 관리할 수 있고, 그 다음 내가, 어, 내 보조자를 데려왔을 때 그렇게 같이 키워나갈 수 있고, 조직을 갖춰서 나간다는 조직력이, 조직력에 대한 역량도 필요하고요. 생산적 에너지와 열의. 어, 그렇죠. 몸에 이끌어내는, 어, 뭔가 끌어낼 수 있게, 어, 생산적으로 끌어낼 수 있게 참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다라는 의지를 줄 수 있는 생산적 열의가, 열의, 에너지와 열의가 역량이 필요합니다. 어, 사람들과의 협조성. 어, 분명히 팀으로 나눠지면요, 같이 하다 보면 협조 안 할 수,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화합도 필요하고 협조하는 그런 같이 할 수 있는 협조성이 필요하고요. 마지막 심신의 건강입니다. 지도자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죠. 아하, 어디라도 아프면 앞에서 지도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러한 심신의 건강이 꼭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도자 자격 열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실천하면요, 어, 좀 성인군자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 지도자 자격 이렇게 실현해 갈 수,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다음은 두 번째, 지도자의 자격에 일반적 자질이 있습니다. 어, 꼭 알아야 될, 아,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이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열 가지 되겠습니다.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힘. 아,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은요, 어, 끌어들일 수 있는 힘, 말도 중요하지만 행동으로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일반적 자질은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고요. 어, 사생활이 건전한 사람. 그렇죠. 사생활이, 지도자로서 사생활이 건전해야죠. 이건 뭐 말 안 하면 또. 세 번째, 인간, 인생관이 건전하고 긍정적인 사람. 뭐, 인생관이 건전하고 긍정적인 사람. 아, 좋죠. 어, 미래상, 즉 이상을 가진 사람. 아, 이상이 있어야죠. 어, 지도자의 일반적 자질은 어, 훌륭한 사람이네. 판단력 있고 객관적인 사람. 그렇죠. 판단 잘하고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고, 주관적인 게 아니라 전체 다 아우를 수 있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결단력이 있고 응용력이 있는 사람. 끊고 매짐이 정확해야 되고요. 어, 어떤 걸 활용할 수 있는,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인내심이 있고 낙관적인 사람. 그 뭐, 그 진행을 자격 지도자가 진행하다 보면 잘 안 따라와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 내팽개칠 수는 없고요. 방관자를 만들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심이 있고, 아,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웃어 넘길 수 있는 낙관적인 사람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설득력, 신뢰도, 책임감이 강한 사람. 위와 같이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설득력 끌어들일 수 있고 신뢰 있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어, 신체적으로 자세가 바르고 청결한 사람. 어, 건강한 사람은 자세가 바르고 청결하죠. 아, 마지막 열 번째, 인간의 이해력과 정보 전달의 능력이 있는 사람. 아, 이해력과 정보 전달. 어쨌든 요즘에는 어, 빨리 받아들이고 그것을 빨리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그래서 인간의 이해력과 정보 전달력이 전달의 능력이 있는 사람. 총 열 가지입니다. 일반적 자질의 어, 지도자의 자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지도자의 임무입니다. 지도자의 임무. 어떤 임무들이 있을까요? 어, 레크리에이션의 종류에 따라 기본적인 규칙과 게임의 진행 및 기술 습득의 교육적 영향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 그 제가 그 서두 분위기 조성 게임, 짝 게임, 이 짝 게임 일명 파트너 게임, 그다음에 팀 게임, 소집단 게임, 대집단 게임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나눴는데요. 그런 종류에 따라 기본적인 규칙과 게임의 진행을 알고 있어야죠. 그렇게 그런 알고 있고 교육적인 영향이 어떤 것이 있는지 지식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임무가 있어야죠. 두 번째, 말이나 동작에 비치는 인격의 형성. 어, 이렇게 억압적이지 않더라도 명령에, 명령하고 동작에 맞춰서 말과 동작을 같이 할 수 있는 인격이 가지고 있는 사람.
풍부한 레크리에이션 기능의 터득. 아, 레크리에이션 하는 데 있어서요, 풍부한 기능을 가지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에 서, 서보고, 어, 서봐서 아, 떨지 않을 정도로 서볼 수 있으면 풍부한 레크리에이션 기능이 터득된 겁니다. 어, 효율적인 선택과 진행. 그렇죠? 알아서 이렇게 내가 좀, 아, 진행하는 데서 이거는 아니다. 그럴 때는 빨리 접고, 어, 다른 걸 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진행이 있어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으면 지도자의 임무로 어, 적합합니다. 어, 지도력을 통한 분석과 창의적인 개발. 어, 지도, 자, 본인의 지도에 대한 것을 잘 분석해야죠. 내가 진행했던 걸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바꿔서 내가 창의적으로 어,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지도자의 임무입니다. 게임의 지도를 위한 정열적인 자세가 필요하죠. 게임 지도하는 데 있어서 아, 얼마 되겠지가 아니라 아, 내가 열의 있게 힘차게 하는 것. 이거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시간에 만나면 재밌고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자의 임무 여섯 가지. 자, 마지막 정리 시간입니다. 어우, 세 가지밖에 안 했는데 정리를 하게 되네요. 자, 오늘 배운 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크리에이션 지도자란 뭐였죠? 인간관계 형성시키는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입니다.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자격과 일반적 자질. 지도자 자격 몇 가지 있었죠? 아, 열다섯 가지. 그래, 일반적 자질 몇 가지? 열 가지. 스물다섯 가지. 아, 그것만 해도, 그것까지 하면 정말 어, 성인군자라고 할 수 있죠. 어, 너무나 잘하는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어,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의 임무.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의 임무는 어, 진행하고 관계 형성을 잘할 수 있고 진행을 잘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냐. 내가 준비를 많이 하고 연습하고 앞에서 떨지 않도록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지도자의 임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레크리에이션 지도자에 배워보고요. 다음 시간에 두 가지 더, 네 번째, 다섯 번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